깃발이 흔들립니까? 아니면 바람이 흔들립니까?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깃발이 흔들리는가? 바람이 흔들리는가? 제자들은 서로 의견을 나누며 깃발이 움직인다, 아니야 바람이 움직인다고 논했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움직이는 것은 깃발도 아니고 바람도 아니다. 움직이는 것은 그대들의 마음이다. 세상은 늘 변하고 움직입니다. 그러나 그 변화를 보는 우리의 마음이 요동칠 때 깃발이 흔들리고 바람이 불고 세상이 시끄럽게 느껴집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깃발도 바람도 세상도 그대로일 뿐입니다. 흔들리는 것은 바깥이 아니라 내 안이라는 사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면 세상도 고요해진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어디를 향해 흔들리고 있습니까? 마음을 고요히 두십시오. 그러면 깃발도 바람도 세상도 더 이상 당신을 흔들 수 없습니다.